최 감사합니다.
최최 감사합니다.
네.
네. 야라싸이 영차! 좋아. <laughs> 나 좀 찍어줘봐.
잠깐만 손, 손 좀 쉬고.
오우씨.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시합 다녀오고 나서 지금 휴가 아닌 육아를 하고 있는데 어, 어, 라이벌이자 최이야티비 홍보 모델 장연학 선수의 경사스러운 결혼식이 있어서 지금 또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가야 됩니다. 그럼 같이 출발해 보시죠. 네, 최최 감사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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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벌써.
연아가 미안하다. 음, 앞에서 차가 터졌어. 음.
겉으로는 부드럽고 순하게 보이는데 속은 곱고 굳세.
어.
어, 뭐 한태희처럼.
겉바속촉. <laughs> 아니야?
왜?
외유내강.
맞아.
와, 개똑똑해 미친놈이다. 진짜 역도만 하는 게 좀 아까울 정도야 지금. 예전에 어, 저를 이제 대표팀에서 가장 가장 오래 있었던 트레이너 선생님입니다. 지금 현재 창업을 하셔가지고 어,
선수 재활도 하고 전주 송천동 에코시티.
피지오랩 운동센터 꼭 많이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홍보 모델이 결혼하고 홍보대사가 예, 사회 보는 그런 시스템. 어, 오늘도 우리 어, 어, 축하한다 연아가.
결혼식장에서도 이제 만났어. 이.
<laughs> 힘들지?
우리 장 우리 장모들.
너 힘들지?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홍보대사는 어, 저 사회를 마치고 오늘의 목적지인 어, 용인 스테이블로, 모든 걸 용인할 수 있는 도시, 용산과 인상을 합친 도시 <laughs> 경기도 용인으로 저희는 여기서 약 한 시간 정도 차를 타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최최 감사합니다.
최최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당 일당 하나도 못 받고 두 땅 뛰고 있어 일을 지금.
감사합니다.
Let's go. 스테이블에 또 왔습니다. 네, 들어갈게요. 네.
오케이, 오라이, 응, 오라이.
오라이 채채. 아, 이게 어렵구나. 이게 길 못 찾을 것 같은데? 이거 잘 봐야 돼. 지금 제 길을 따라오세요. 네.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아, 스테이블이요, 스테이블. 어. 스테이블. 채! 감사합니다. 네. 어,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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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시만. 어, 와이프 전화가. 어, 둘째 자고 있는데 지금 얘 일어나면 끝이야. 촬영 아무것도 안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이게 최야티비 하면서 이렇게 늦은 거 처음이에요, 진짜로. 근데 이렇게 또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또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그러면 좀 걸어가 볼까? 응. 야, 선배 내가 걸어가 봐라 먼저. 어, 어, 오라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또 뭘 이런 걸 해주셨어. 어? 이거 가져가도 돼요? 와, 멋있다. 오, 잘 만들었다. 뭐 어떻게 보면 대충 프린터로 뽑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정성이 있다. 저희 역도 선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상과 용상, Snatch clean의 자세는 저희가 좀 중점적으로 봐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얼굴 생김새 다 틀리잖아요. 자세도 마찬가지예요. 성빈이 자세랑 제 자세랑 틀린 것처럼 여러분들도 한 명 한 명이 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말이 모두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대한 정답에 가깝게 근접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혹시나 이거 모르겠어요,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공짜예요. 공짜고. 예. 예, 예. 그럼 지금 바로 예, Snatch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퍼포먼스는 제가 지금 현재 휴가 중이어가지고 예, 조성민 선수 운동을 했기 때문에 오늘 <laughs> 오늘 퍼포먼스는 어, 조성민 선수가 어, 어, 어. 그럼 여러분 다 같이 외쳐볼까? 하나, 둘, 셋, 최! 야, 이거 도피 걸리냐?
건강 기능식품 마크가 붙어있으면 안 걸리는데 아, 안, 없네? 안 보이네?
네, 끌어주시고 힘은 어디로 쓰냐면 몸통. 얘로 지금 다 잡아 끌거든요. 팔로. 왜냐면 팔 쪽 그냥 팔이 없다 생각하고 팔도 있다 생각하고. 네. 네. 무릎 딱 지나는 순간부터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자세가 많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밀고 들어왔으면 다시 뒤로 빠질 때도 느려요. 오, 좋다. 역도 했었어요? 역도 안 했었죠? 야, 성빈아, 이래라!
이래라.
이래라! 아니, 뭐 역도 하시는데 한참 걸리네. 조금 이렇게 돌려준다. 와드에 또 와드가 와 있어.
와, 피트니스였어 방금.
아니, 고개는 살짝. 오케이.
스타트에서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는 걸 조금 더 참아보세요. 아. 조금 더 엉덩이가 엉덩이가 다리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같이 일어나는 이런 느낌.
이게, 이게 맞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다 걸려있거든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발 안 띄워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 왜 좋지?
오우야.
기가 막혀. 경량의 무게보다 지금 더 좋아요, 오히려. 왜 좋지? 확실히 대체적으로 여성분들이 자세가 좋다니까.
그렇지. 됐어. 여기가 스타트. 자, 시선 어디 봐, 시선.
선배 말 조금 더 크게, 잘 안 들어가.
더, 더, 더 계속 끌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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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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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와.
오케이.
차, 차미슬림? 차미슬? 차미슬. 인스타나 그 유튜브로 한 번씩 자세를 보면 보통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 이런 식으로 해요.
아!
왜 이렇게 내려오면 편하거든요.
가슴이 딱 바닥 안 본다는 가정 하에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이 젖꼭지, 젖꼭지 이게 좀 표현이 외설적일 수도 있지만 이 젖꼭지랑 형 시선은 같은 곳을 봐야 돼.
무슨 말이야?
좀 죄송합니다.
내가 보고 있는 이 시선에 내 가슴이 같이 보고 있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끌어야 돼. 근데 가슴이 딱 바닥을 봤어. 그럼 어떻게 끌리겠어?
그렇죠. 다, 다 빨리 빠지지.
이렇게 끌리겠지. 그럼 여기서 Snatch를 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약간 숨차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오! 어, 근데 완전 선수야. 이게 타이밍을 한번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지금은.
어? 그렇지.
포인트는 확실히 있어. 근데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 발에 다리 힘을 안 주고 앉아. 철푸덕 느낌. 이분도 파워 Snatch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 어, 어, 어. 어, 파란 색깔 쬐깐한 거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 껴놓고 이제 놀고 있었다가. 오, 좋아. 오! 좋아졌는데? 오, 좋아졌어. 자, 팔꿈치를 이렇게 가져오세요. 이런 느낌. 어, 그렇지. 오케이.
아니 골반 돌릴 거면 확실히 돌려줘야지. 영차. 좋았어. 오.
운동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어? 어, 오케이. 많은 분들이 하시는 공통적인 문제점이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스타트 때 팔에 힘 많이 들어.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나중에 어떻게 받을까요? 이렇게 올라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밀죠. 이렇게 잡으시다. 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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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체가 어떻게 이렇게 돼요. 그러면 들어가면 돌리지. 네, 스타트 자세 어깨를 뒤로 돌리세요.
내 몸이 늘어나야지.
그러면 우리 광배근이라는 곳에 기구가 걸려요.
그래서
어깨만 움직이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지금 이렇게 되면 벌써 스타트가 다 걸려있어요. 팔이 항상 제가 말해요. 어, 항상 없다고 생각해요. 팔이. 여기 그냥 팔이 없다고. 이런 느낌으로 그냥. Snatch 어디서 끝이야?
수, 내가 생각하는 Snatch의 끝?
어, 어.
여기.
어, 끝났어. 이게 바로 스타트 때 딱 자세가 정확하게 걸렸으면 받는 동작 엄청 편하게 됩니다. 그 삼각대 하나 사세요, 그거. 네? 그거 하나 드려요? 근데 저도 사실 한 삼 년 동안 못 샀어요.
오케이.
오, 좋아. 오, 좋아.
으쌰.
그렇지? 오, 좋아.
엄마. 으쌰.
근데 자세는 제일 좋아.
오. 음, 편하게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이렇게 엉성한 느낌 이 있으신 분들은 난 개인적으로는 그냥 부분 동작을 연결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 뭔가 Snatch보다는 일단은 좀 연결 동작을 해줄 수 있는 데드립이나 pull 같은 걸 좀 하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예. 왜냐면 이 자세 그대로 가면 물, 물론 무게는 늘겠죠. 힘이 늘고 센스가 늘기 때문에 무게는 늘지만 안 바뀐다는 거죠. 나중에 고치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잡아드릴게요.
나, 나 여기까지.
얘는 계속 붙이고 있어요. 이런 엉덩이 위쪽이 하늘을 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늘 이렇게 일 분 버틸게요. 일 분. 지금 좋아. 다 할 것 같다. 다 할 것 같아. 살짝 이라크 느낌 선수 자세 느낌. 어, 좋다. 야, 좋다. 이라크. 야, 이거 백오십만 원짜리인데. 나 개인적으로 무제한급 선수들 중에서 유연성도 물론 유연성인데 이 바벨을 가장 잘 다루는 선수 같아요. 본인의 자세가 이러면 좀 간지나잖아요. 그렇죠? 어디 가서 야, 너 역도 좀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렇죠? 근데 일반인 분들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와, 와 너무 무거운데 형님?
와, 하지 마요. 아, 하지 마요. 아, 나 압도해! 이렇게 뻣뻣해도 역도 다 할 수 있어요. 어, 왜 봐봐. 여기 엉덩이가 좋아. 에?
뻣뻣하면 유리한, 유리한 뭐, 뭐가 더 유리해?
당연히 유연하면 유리하죠. 예.
으쌰. 으쌰. 으쌰.
그 로, rolling Snatch 방금 하다가 어. 살짝 담 걸린 것 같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형 여기서 끝낼게.
됐어. 오케이. 와, 좋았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밑에서 밑에서 살짝 뒤로 살짝 밑에 살짝.
에? 아, 여러분 다 틀렸습니다. 뭐예요? 모르죠? 얘랑 나랑 대화를 해야 되는 거죠. 다 틀렸습니다. 조금만 <laughs> 조금만 가벼워져 있어요. 그래, 어, 오케이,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 이거 마지막으로 요, 요거까지 조승 선수 딱 이거 시범 보여드리고 바로 clean jerk 넘어갈게요. 예. 어, 선배. 어, 최! 야라사이! 야! 좋다. 어.
영차!
좋아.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 지금, 지금 좋다.
그렇지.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몸에 이렇게 딱 실려 있, 덜렁덜렁 실려 있어야지. 아. 시선. 그렇지. 팔꿈치를 의도적으로 들려고 하면 팔꿈치가 모인단 말이에요. 대부분. 편하게 이렇게 딱 펼쳐야지. 이 좋은 몸통과 다리를 가지고 내가 이 무게를 팔로 쇼부를 한번 봐볼게. 어, 너 오늘 내가 팔로 쇼부 봐볼까? 어, 해볼게. 이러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놓고 팔꿈치도 놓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으쌰.
시선 들어, 시선 들어. 그러니까 본인을 믿어야 한단 말이야. 본인을 믿고 몸에다 이렇게 탁 실어놓고 그러고 과감하게 굴러야지. 그렇지.
어, 지금도 그렇잖아. 어, 마지막 안 좋았어요. 마지막 안 좋았어. 보이죠? 지금 이게 살짝 구르는 게 보여요? 네. 자, 여기가 아니고 머리 위야, 머리 위. 그냥 아예 가벼운 거로 하면 고칠 수 있어요.
정수리까지 기분 수시로 던져봐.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 하고 발 나가. 그렇지. 좋았어.
오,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오, 오, 좋다. 오, 데드립만 해봐요. 데드립만 해봐요. 거기에요. 오, 좋다.
여기다가 놓고 호흡을 맞췄으면 시선 살짝 들어주고 바로 가야 됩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공짜다. 팔보다 몸통 다리가 힘이 더 세다 라는 거지.
좋다. 어, 그렇지. 어, 그거야. 어.
감사합니다.
그냥 앉아, 앉아밖에 잘하고 팔꿈치 잘 감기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힘만 세다? 다 돼요. 다 해, 다. 어, 클린 이제 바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Clean and jerk. 감사합니다. 네. 나 오늘 거의 최이야 간다 최초로 땀도 안 흘리고 있어 지금. <laughs> 그래도 끝나고 출장비로 참이슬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오.
형수님, 이따가 클렌징 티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오, 오늘 안에 끝나겠지? 이, 이.
나와 나와.
오케이. <laughs> 어?
진짜 아프겠다.
구십이 년생.
나, 나 구사.
구십사 년생. 네. 구십이 년생이세요? 그게 나 빠르냐?
와, 너무 무거운데 이거? 너무 너무 무거워 이거.
야, 진짜 출렁출렁 거리는 거. 저게 힘이야.
맨날 희엽이 형이 몸 안 좋아도 울통 벗어본다길래 나도 벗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몸이 안 좋아도 자꾸 이렇게 벗다 버릇 하면 어느 순간에는 영상에서 내가 몸이 좋아 보인다니까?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등 상부를 살짝 젖히면서 밀어내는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하면 좋아요. 그러면 프레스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더 밀 수 있어요. 요런 느낌. 얘 몸이 아니라 나라의 몸이기 때문에 이게 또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저는 계속 조성빈 선수의 의사를, 어, 닥터를 계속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괜찮냐? 할 수 있냐? 그러니까 어이 오라이 하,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예. 이건 좀 무겁다. 야, 이거 너무 갑자기 많이 올라간 거 아니야?
하루에 가게.
시간 가는 줄 몰랐죠. 참 재밌다. 최애간다. 이게 시간 가는 줄 몰랐거든. 거의 뭐 영화야. 야, 레볍다. 야라싸이! 하이! 아!
남자 폼이지.
알고 싶은 거. 스테이블 어, 최애간다. 굉장히 오랜만에 촬영을 했는데 어, 또 이렇게 어, 마무리를 하게 됐고, 우리 또 오늘 조대사 어, 조성빈 선수가 또 옆에서 어, 저 대신해서 오늘 진짜 어, 딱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지금. 지금 냄새나. 어, 그래 굉장히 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서 조, 조성빈 선수한테 맛있는 저녁도 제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씻어야 돼 빨리.
그럼 오늘 용인 스테이블 네, 바로 또 기념사진 촬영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 최시 감사합니다. 네. 유튜버 저기 찬밍슬님이 여러분 Crossfit 좋아하시면 찬밍슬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또 이런 이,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이런 걸 또 사주셨. 에그타르트 뭔지도 모르는데 에그타르트 이거 사주셨어. 그럼 이게 형제랑 같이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스테이블. 어, 요렇게 요렇게 마무리하고 어. 배고파가지고 지금 어 거의 공복 상태야. 그래가지고 바로 어, 어 바로 저녁 식사 요 근처에 맛있는 삼겹살집이 있다고 하네요. 맛집이라고 추천해 주셔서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갑자기 스테이블 사장님 오셔가지고 아니 무슨 아니 네?
드실 수 있죠? 사 인분 더 해도 드실 수 있잖아요.
아니 뭐 사 인분 돼서 먹을 충분히 먹을 수는 있지만 지금, 지금 너무 죄송한데.
아, 아니요. 제가 감사하죠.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니 무슨 계산까지 해주고 가셨어. 고양이. 어, 어제 라이브 무사히 마치고 오늘 아침에 에, American breakfast 먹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또, 나 또 고양이 좀. American breakfast 잘 먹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네. 나는 음, 사지 못해도 애기들 건 사, 사줍니다. 예. 난, 나나 사주라, 나나. 어.
원래 구십만 오천 원인데.
돈이 어디 갔? 지금 돈이 없는데?